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부에서 지원금 준다는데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더라. 나이도 많고 소득도 없고 게다가 너무 복잡해. 그런데요, 정말 간단하게 받을 수 있는 돈들이 있습니다. 신청만 하면, 아니면 그냥 이름만 넣어도 나오는 숨은 돈. 오늘 영상은 그냥 듣고 넘기는 정보가 아닙니다. 직접 따라하면서 진짜 돈을 돌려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핸드폰이나 컴퓨터 켜놓고 하나씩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통신요금 미환급금 확인 방법입니다. 휴대폰을 예전에 해지하신 적 있으세요? 그때 남은 보증금이나 요금, 통신사에서 자동으로 돌려주지 않습니다. 1. 인터넷에서 스마트 초이스 검색. 상단에 나오는 사이트 클릭, 미환급액 조회. 3. 이름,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 입력. 4. 본인 인증 후 결과 확인. 환급 대상이 있다면 신청하기 버튼 클릭, 계좌 입력, 며칠 내 입금. 이건 평균 2에 3만원 정도 받는 분들 많습니다. 두 번째, 건강보험 환급금 확인입니다. 병원 진료비 내셨을 때 과하게 낸 금액이 생기면 환급 대상이 됩니다. 1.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 1000 전화. 7. 연결되면 0번 눌러 상담원 연결. 3. 초과 납부된 본인 부담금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상담원이 주민번호를 확인하고 환급 대상이 있으면 신청까지 도와줍니다. 전화 한 통이면 끝. 보통 5,000원, 15,000원, 많게는 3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자동차 보험 환급금입니다. 예전에 차량 있으셨던 분들, 폐차하거나 명의 변경했다면 안 쓰고 남은 보험료가 있을 수 있어요. 7. 인터넷에서 내 보험 찾아줌 검색, pinfo.or.kr 접속. 7. 이름, 주민번호 입력, 본인 인증. 3. 보험 내역 확인, 자동차 보험 클릭. 4. 환급 대상 보험료 확인 후 신청. 예전 차량 기록까지도 조회되기 때문에 지금 차가 없으셔도 꼭 해보세요. 1만 3만원 이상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국민연금 환급금 확인 방법입니다. 연금은 매달 받으니까 끝난 거 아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일시납을 했거나 중복으로 낸 기록이 있다면 환급 대상입니다. 1. 국민연금공단 7355 전화. 2. 상담원 연결 후. 3. 국민연금 과오납 환급금이 있는지 확인 부탁드려요 라고 하세요. 4. 있다면 계좌번호 알려드리면 입금까지 진행됩니다. 생각지도 못한 몇천 원, 수만 원이 나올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지방세 미환급금입니다.
재산세, 자동차세 같은 지방세 두 번 냈거나 취소되었는데 그대로 잠자고 있는 돈 많습니다. 2. 인터넷에서 정부24 또는 www.KH 접속. T. 검색창에 지방세 미환급 입력. 3. 거주지 선택, 이름, 주민번호 입력. 4. 조회 후 환급 대상이면 신청하기 버튼 클릭. 5. 계좌번호 입력하면 끝입니다. 적게는 5,000원, 많게는 5만원 이상도 환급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최소 10만원, 많게는 30만원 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통신요금, 스마트초이스, 건보 환급, 1577, 1000, 자동차 보험, 내보험 찾아줌, 국민연금, 1355, 지방세, 정부24. 이 중 2생개만 해당돼도 꽤 큰 금액이 나옵니다. 영상 보시고 하나라도 환급 받으셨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 보고 통신요금 돌려받았어요. 이런 댓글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렵지 않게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는 전기요금, 교육비 환급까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께 이 영상 보면 돈 돌려받을 수 있어요. 꼭 알려주세요. 삶의 지혜 채널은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정직하게 알려드립니다. 모르면 손해, 아는 만큼 돌려받는 세상. 우리 함께 똑똑하게 살아가요. 고맙습니다.